자, 경기도 고양시. 자, 여러분들 제가 이제 좀 말씀을 드릴 때 이제 flame arrester, flame arrester. 그래서 우리가 화염 방지기, 아니 화염, 아, 화염, 그래서 역화 방지기나 이제 요런 화염 방지기에 대한 부분으로만 여러분들이 이제 생각을 하셨을 수 있는데, 중요한 건 뭐냐면 이게 이십오 점짜리 문제입니다. 이십오 점. 근데 여러분들이 좀 힌트를 가지셔야 돼요. 과거에 어, 이 문제로 지금 현재 보시면, 자, 잔디에 의해 전파된 불씨는 휘발유 저장 탱크로 유입되어 탱크 두 기가 폭발하였으며 그중 한 기는 장시간 화재로 이어졌다고 분명히 나와 있죠. 자, 그러면 여러분들은 이 사실은 이 문제에서 힌트를 많이 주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자, 저장 탱크, 지하 저장 탱크였죠. 지하 저장 탱크, 예, 아이에프알티. 자, 아이에프알티의 특징이 뭐예요? 예, 요 지금 현재 floating roof가 있고 floating roof가 아래 위로 움직인다는 거죠. 그런데 고양시 화재에서 뭐였어요? 여기 급기구가 있었죠. 급기구, 급기 배기. 그리고 여기에도 급기 배기가 있었어요. 예, 급기 배기가. 자, 그러면 여기에 지금 현재 우리가 모든 사고 시나리오의 원천은 뭐죠? 항상 바닥, 지면에서의 누출돼도 바닥으로 떨어지기 때문에 바닥에서의 스몰 파이어가 원칙입니다. 스몰 파이어를 가정합니다. 그러면 이 잔디를 심어놨단 말이에요. 근데 앞에 시험 문제에서 뭐 나왔어요? 모래나 자갈을 설치하는 이유를 들으라 말씀드렸죠. 중요한 건 모든 플랜트 시설에서도 마찬가지로 여기에 이렇게 가연물을, 가연물을, 가연물이 있는, 예, 물론 이게 녹색이었으면 <laughs> 상관이 없는데, 이게, 예, 이제 우리가 가을이